이 기법은 네 군데 다 사줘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프로그램, 외국계, 외인, 기관.
네.
자, 이렇게 샀을 때는 다음날 특별한 지수와 뭐 관계없이 다시 네 군데 다 들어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만약 한 군데 매도가 나오더라도 세 군데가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제 수급 강도라고 표현하는데, 전체 거래량이 56만 주에서 기관이 16만 주, 외인이 7만 주, 외국계 3만 주. 자, 이렇게 제가 이제 통계적으로 경험적으로 하는데 외국계는 항상 거래량의 2분의 1로 됩니다. 자, 그럼 뭐 프로그램 빼고, 자, 이렇게 돼가지고 약 225만 주, 전체 거래량의 약 50%. 자, 이럴 때 보면 제가 수급 강도가 50% 됐다는 거. 그러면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다음날 연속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런 날 매수, 또 역시 다음날 역시 보면은 또다시 기관 외국인 외국계 프로그램 들어오잖아요. 68만 주 거래됐는데 기관은 18만 주, 외인은 18만 주, 또 외국계는 18만 주. 자, 이게 더하면은 거의 또 50% 넘습니다. 이런 종목을 종가에 사는 거죠. 종가 부분에서. 그러면 이렇게 이제 연속으로 이렇게 크게 단기간에 수익 내는 기법이 신고가 외봉 기법입니다. 자, 그럼 다른 종목도 한번 또 설명드릴게요.
네.
예, 위치는 강남 위치에서 되고 신고가 위치해야 됩니다. 아까 말했던 저 앞에서 말씀드렸던 강남 위치, 아니면 이럴 때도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은 한번 공부해 봅니다. 이럴 때도 보면은 양매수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 이제 신고가 이렇게 공간이 열린 상태에서 이렇게 날짜가 보면은 5월 19일 날 보면은 전체 거래량이 26만 주 되는 데서 이렇게 프로그램 매도했지만은 이렇게 세 군데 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날 매수, 매수, 매수. 오늘도 매수해도 된다는 거죠.
네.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또 내일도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법이 신고가 외봉 기법.
네.
그럼 요 부분에 사서 이렇게 길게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죠.
네.
또 한 종목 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최근에 조선주가 강한데 이렇게 어떤 날짜에 이렇게 거래량에 이렇게 봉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전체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이렇게 사줄 때, 자, 그럼 보면 네 군데 다 사죠.
네.
자, 이럴 때는 다음날 연속으로 또 사주는 거죠.
네.
또 오늘 사도 됩니다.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 또 내일 갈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종목을 빨리 조기에 발견해서 3시 10분에 사서 다음날 또다시 프로그램 외국계 들어오면은 이렇게 위로 갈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단기간에 3, 4일, 뭐 일주 이렇게 수익률을 굉장히 크게 낼 수 있는 그 기법이 신고가 외봉 기법이고, 그래서 이제 이 매매법 포인트는 전체 거래량에 수급 강도라고 기관 외국이 합했을 때, 외국계는 2분의 1 합해가지고 대했을 때 전체 거래량의 한 30%, 예를 들어서 50%, 심지어 50% 되는 경우 아까 봤죠.
네. 네.
그러면은 다음날 거의 다시 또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3시 10분 또 3시 동시호가에 매수하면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은 특히 장이 상승장일 때는 굉장히